피앤에스로보틱스 주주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오늘 핵심 포인트 말씀드릴 윤서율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피앤에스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14,000원의 돌파 시도 움직임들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거래량 터뜨리면서 이제 나타나고는 있는데 지금 등락을 반복하면서 아직 고점을 돌파하고 장악하는 흐름이 완성되진 않고 있거든요. 자, 그렇다 보니까 등락이 계속해서 반복되고 변동성 움직임이 나와주다 보니까 아, 이 정도만 먹고 빠져야 되나? 또는 추가적인 비중을 넣고 싶으신 분들은 어디에서 매수하셔야 되는지, 또는 타점을 놓치신 분들은 어디에서 공략하셔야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방송을 통해서 공략 타점을 완벽하게 이제 말씀을 드릴 거고요. 결국에는 추가적으로 14,000원 돌파, 신고가 추세 움직임을 두고 우리 여러분들과 이제 끝까지 할 거거든요. 단기 수행을 두고 우리 여러분들과 이제 함께 할 거고, 피앤에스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아직 거래량이 죽지 않은 상태에서 지지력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세력들의 의도된 눌림목이다. 눌림 움직임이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려보면서 세력은 빠져나간 게 아니라 쉬어가면서 매집 움직임 시그널을 나타내고 있는 부분인 거고, 지금 현재 파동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보면서 오늘 바로 시작해 볼게요. 자, 움직임을 조금 이제 더 크게 확대해서 우리 여러분들과 이제 캔들 움직임을 이제 살펴보면 한 차례 9,000원하고 이 10,000원 구간 강한 이 매물대가 형성되어 있었던 과거 움직임 속에서 최근에 장악력 움직임, 그쵸. 수급력이 더해지면서 시세 분출이 강하게 터져주는 움직임이었거든요. 자, 그러면서 또 한 번 차익 실현 움직임을 나타내고 단기적인 조정폭 나타나고 또 한 번의 장악형 움직임들이 나와주면서 지금 현재 추세적인 움직임을 살펴보시면요. 저점을 여러분들 조금씩 높여가면서 등락을 반복해 나가는 움직임들이 나와주고 있다. 차트를 조금 이제 길게 우리 여러분들과 같이 확인시켜 드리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이전에 9,000원, 9,500원, 이 가격 구간에서 계속해서 저항을 받았었고 지지력 움직임 싸움이 이제 더해졌었던 이제 가격 구간이었어요. 그러면서 이 이전에 이 저항 구간이었던 구간을 최근 들어서 지지로 전환시키면서 주가 탄력 움직임이 이제 완성되어 갔던 이제 부분이었잖아요. 자, 그러면서 단 한 번 이전에 이 매물 물량들 쏟아져 나갔었던 가격 구간 중심으로 현재 소화 움직임을 나타내고 있다라고 한 차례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고요. 다시 캔들을 조금 이제 확대해서 우리 여러분들과 같이 살펴보면 이전에 저항이었었던 가격 구간을 장악형 캔들 움직임으로 먹어가면서 한 차례 차익 실현 움직임이 나와주었지만 밑꼬리로 또다시 이거래일간 끌어올려줍니다. 자, 그렇게 됐을 때 나 9,000원을 지지할 거야. 나 이 밑으로 빠지지 않을 거야. 이런 의도적인 흐름 움직임 시그널들이 이제 나와주었던 상태에서 이전에 이 물량들 출회되었었던, 그쵸?
이 가격 구간을 또 한 번 장악해주는 움직임이 나와주죠. 단 한 번으로 먹어주면서 또 한 번은 시세 분출이 터져주면서 14,460원을 찍고 윗꼬리 달렸지만 결국에 조정폭 더해지면서 또 한 번 장악형 캔들 움직임이 나와주는 모습이에요. 자, 여러분들 이전에 이 매물 물량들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떨어뜨리고 먹어가면서 이 9,000원, 9,500원 가격 구간을 계속 주워갔거든요. 자, 주워가면서 결국에 최근에는 여러분들 12,000원과 11,500원 중심의 지지력 움직임이 이제 더해졌었던 가격 구간인 건데요. 자, 여러분들 저는 지금 파동 움직임을 두고 봤었을 때 아직 추가 파동은 열리지 않았고 1차 파동 안에서 등락을 반복하면서 지금 상단이 열리는 추가 파동을 대기하고 있는 자리다라고 저는 그렇게 흐름을 파악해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이평선 이 수급선들이 정배열 움직임으로 강하게 벌어져 있고 그러면 이 파동은 끝나지 않았다라는 이제 시그널인 거잖아요. 자, 그렇게 됐을 때 21선 중심으로 여러분들 계속해서 지지력을 지금 뭐예요? 모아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게 됐을 때 추가 파동을 더 기대해 볼 수가 있는 부분인 거예요. 자, 또 하나 여러분들. 자, 시세 분출이 터져줄 때 계속해서 거래량을 터트려주고 있는 모습인 거잖아요. 자, 그러면서 주가의 차트적인 움직임을 의도적으로 계속 끌고 가고 있는 움직임들 못 느끼시나요, 여러분들? 최근에도 여러분들 거래량 터트리면서요, 12,000원 중심의 어떤 지지력과 수급력이 또 한 번 모아졌었던 이제 가격 구간이에요. 자, 그렇게 됐을 때 2만 원을 점차적으로 장악하고 지지하는 움직임 속에서 우리는 추가 파동의 자리를 이제 집중해 하셔야 되는 이제 구간인 거고요. 여러분들 지금부터는 지지력 싸움이거든요. 여러분들. 자, 제가 말씀드리는 지지 체크해 드릴 테니까 집중해 보셔야 돼요. 자, 첫 번째 1차적인 지지 가격 구간은요, 12,000원 가격 구간에서 11,500원 중심으로 지지 체크 움직임에 이제 집중하셔야 되고, 추가적으로 2차 지지는 여러분들 11,000원에서 10,500원의 가격 구간, 추가적인 2차 지지까지 네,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은 1차적인 지지 가격 구간을 지금 이전에 고점의 이 상단을 지금 현재 이제 지지해주면서 장악형 캔들 움직임, 양봉 움직임이 여기에서 나와주잖아요, 여러분들. 그렇게 됐을 때 추가적인 파동, 이 고점 돌파, 14,000원의 재돌파 움직임에 우리는 집중해야 되는 이제 부분인 거고, 자, 여기에서 또 거래량 터트리면서 수급적인 움직임이 모아질 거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서 지금 현재 가격 구간을 점차적으로 먹고 시세 분출이 터져주면서 이 파동을 또 일으킬 거란 말이죠.
자, 세력들은요, 한 차례 저항을 지지하면서 장악해주고 수급력을 모아갖고 또 한번 일부러 의도적인 눌림을 나타내면서 9,000원과 9,500원의 가격 구간을 계속 반복적으로 먹어가면서 파동을 일으켰었던 시세 분출이 터져주었었던 이제 모습이에요. 그렇게 됐을 때 제가 말씀드렸던 11,500원의 가격 중심으로 12,000원에서 11,500원의 1차적인 지지에 집중하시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는 부분인 거고, 추가적인 지지는 11,000원 가격 구간에서 10,500원 가격 중심으로 저점을 딛고 다시 완성시킬 가능성이 높아요. 사실 최대 저점 가격 구간은 이제 10,000원 구간까지 폭이 열려 있기는 한데, 저는 여기까지 이제 떨어뜨릴지를 두고 계속 이제 주시를 해보겠지만 1차적으로 지금 이 수급력 움직임을 이제 지켜봤었을 때 지금 현재 가격 구간에서 웬만한 수급력이 모아지고 다시 한번 튀어줄 수 있는 가능성도 굉장히 크게 나타나고 있는 부분인 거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1차적인 지지에 집중하시면서 흐름을 파악해 나가셔야 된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는 부분인 거고요. 강한 수급력이 모아지는 이제 가격 구간이 나와주면서 장악형 캔들 움직임과 세력들의 시그널 움직임이 나와주는 구간에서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실시간으로 이제 보내드릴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우리 여러분들 이 매수 공략 타점을 두고 이제 집중을 해주시면 되고, 혼자서 대응이 어렵다, 내가 1차와 2차 지지 체크를 해드렸지만 나는 차트에 대해서 잘 모른다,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아래 번호 010-9982-5723번으로 PN이라고 단 두 글자만 여러분들 보내주시면 우리 여러분들 제가 타점을 실시간으로 체크해드리면서 단기 변동성 구간까지 말씀을 드릴 거예요. 계속 대응시켜 나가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보면서요. 지금 현재 움직임에서는 10월 달에 고점인 거죠. 자, 10월 달에 고점 중심으로 지금 강한 지지력이 한 차례 나와주는지를 두고 이제 계속 집중해 나가는 이제 부분인 거고요. 지금 주봉 움직임을 이제 살펴보셔도 여러분들 계속해서 주가를 결국에는 끌어올려주는 이 돌파 시도 움직임이 반복적으로 나와주면서 거래량을 터트리고 있는 이제 부분인 거잖아요. 이거는 여러분들 파동을 준비하는 어떤 시그널 움직임이거든요. 자, 이전 상장했을 때 이 고점 가격 중심으로 여러분들 점차적으로 먹어가는 흐름의 어떤 파동 움직임이 나와줄 수 있는 부분인 거고, 혹시나 하는 우리 여러분들 이제 리스크 부분이 있으니까 걱정하시고 대응하기 어려우실까봐 제가 1차와 2차 지지체크 말씀드리면서 지금 여러분들에게 이제 매매 전략을 챙기실 수 있도록 가격 구간을 설명을 드리고 있는 부분인 거예요. 다시 지금 일봉 움직임을 살펴보시면 여러분들 지금 어쨌든 지금 상단에서 이 박스권, 이 고점 가격 구간 상단에서 박스권 움직임을 나타내고 있는 모습인 거잖아요. 자, 여러분들 이거는 수급이 크게 이탈하지 않고 고점 근처에서 박스권으로 지금 등락을 반복하면서 에너지를 모아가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파동과 타점, 움직임을 두고 캔들이 점점 단단하게 잡히면서 제가 말씀드리는 이 지지력 싸움인 거죠, 지금부터는. 네. 그래서 이러한 눌림목, 결국에 이 지지력 움직임과 세력들이 들어오는 이 수급 시그널을 두고 저는 여러분들과 꾸준히 매매 트레이딩도 같이 하고 있죠. 피앤에스로보틱스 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 지금 오늘 같은 경우도 SBB테크, 아우토그립트, SB시스템 등 지금 제가 오전에 여러분들에게 8시 24분에 이제 세 종목, 네, 8시에서 8시 24분에 세 종목 시초가 공략주로 집중하시라고 추천 당일 승부 보겠다고 말씀드리면서요. SB시스템 상한가 진입. 자, 매수가 대비 26% 급등했을 때 매도 사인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아우토 크립토 같은 경우도 20% 급등하는 움직임에서 매도 사인 드렸고요. 자, SB비비테크도 마찬가지로 20% 상승폭 움직임에서 우리 여러분들 매도 사인을 잡아드리면서 오늘 거의 누적 수익률 70% 가까이 20% 이상씩 세 종목 모두가 급등했었던 부분이에요. 사실 오늘 같은 케이스는 타점이 정말 수급력이 여러 가지로 이제 삼박자가 맞아떨어졌던 거고, 제가 한 종목당 10% 이상의 수익을 두고 이제 급등주들을 잡아드리고 있거든요. 지난주 금요일이죠. 자, 지난주 금요일 날에 7시 59분, 8시에 다날도 이제 잡아드렸습니다. 다날도. 자, 에코프로도 마찬가지예요. 8시 11분에 시초가 매수. 자, 비중 체크해드렸고 데이 트레이딩 추천 당일 승부 보겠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세 종목 사면까지 세 종목 보내드렸는데 10%, 11%, 그쵸? 12% 이렇게 급등주 움직임들을 잡아나가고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네요. 자, 12월 1일부터 시작을 해서 원익홀딩스, 카티스, 사이버원, 그쵸? 이때도 상한가 움직임 잡아드렸었고 원익홀딩스 13%, 네, 사이버원 10%. 네, 이렇게 수급을 계속해서 급등주 움직임들을 잡아드리면서 우리 여러분들 같이 끌고 가고 있는 이제 부분인 거고요. 여러분들 11월 달을 같이 보실까요? 자, 기록들이 다 남아져 있습니다. 거짓이 아니에요. 자, 11월 달 매매일지와 같이 함께 체크해 보시면 쓰리빌리언, 티로보틱스, 두산 로보틱스 등 우리 여러분들과 10%, 27%, 12% 이렇게 급등주 움직임 잡아드리면서 에코프로, 지투지바이오, 에이스테크, 그쵸? 상한가 움직임들 20% 넘는 종목들 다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11월 달 633% 누적 수익률을 달성한 부분이고 평균 수익률 15% 수익을 확보했었던 부분이었죠. 자, 여러분들 이렇게 저는 단기 트레이딩 굉장히 집중하면서 사실상 피앤에스로보틱스 같은 경우도 제가 말씀드린 이 지지가격 구간에서 튀어주는 어떤 수급 시그널을 분봉 움직임에서 체크해 가면서 반복 매매가 가능한 종목이거든요. 사실 지금 현재 지금 박스권 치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이 구간 먹고 또 매도하고, 그쵸? 이 저점 지지가격 구간 오면 또 저점 매수해서 또 먹고, 이 반복할 수 있는 가격 구간이라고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은 이 피앤에스로보틱스 제가 이번에 시초가 공략주, 네, 단기 트레이딩도 같이 진행하는 이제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저와 같이 피앤에스로보틱스 실시간 타점과 스윙으로 끌고 가는 이 매도 타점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과 시초가 공략주 같이 공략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피엔이라고 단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우리 여러분들 저와 같이 함께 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보는 부분인 거고요. 지금 현재 이제 60분봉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는 이제 부분이에요. 자, 큰 움직임을 두고 우리 여러분들과 이제 집중해 보시면 지금 13,000원 중심에 수급적인 움직임을 두고 우리 여러분들과 일단 살펴보면 이 형광색 방금 나왔었던 이 실선 중심으로 이 중심값이라고 하거든요. 여러분들 12,800원 가격 중심으로 지금 형성되어 있는 움직임이 이제 보여주시는 부분인 건데 지금 아직 캔들이 여기 아래에서 놀고 있습니다. 자, 이 가격 구간을 위로 지지해주면서 올라와 줘야만 이 고점 돌파 움직임과 이 파동의 추세적인 움직임이 이제 시작되는 이 초입 구간을 만들어내거든요. 그러니까 타점을 완성시킨다는 말이에요. 근데 아직 장악해주지 못하는 가격 구간 안에서 제가 추가적인 지지를 지금 현재 이제 체크해드렸었던 부분이었고요. 그렇게 됐을 때 여러분들 결국에 12,000원 가격 구간에서 한 차례 강한 지지, 1차 지지 구간에서 강한 지지력 움직임이 이제 더해지면서 중심값을 돌파한다 했었을 때 14,460원, 그쵸? 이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는 움직임, 다시 추세가 시작되면서 파동을 일으키는 움직임에 우리는 집중하셔야 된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여러분들 매도 타점이 가장 중요한 구간들이 올 거예요. 그래서 제일 비싸게, 유리하게 매도하는 게 어떻게 보면 수익 확보에 제일 중요한 게 이제 매도 타점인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매도 타점에도 계속 추적해 나가면서 집중해 나갈 거고요. 저만 잘 따라오셔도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기다리고, 그쵸? 어디에서 돌파 움직임이 나와줘야 되고 어딜 노려야 되는지 확실한 매매 전략을 챙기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일단 고점 부분에 이 박스권 움직임을 두고 지금 현재 에너지를 축적해 나가면서 계속 일부러 거래량을 터트리고, 그쵸? 조정 구간에서 거래량을 죽이면서 매집 움직임, 시그널 움직임이 더해지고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오늘 같은 경우도 지금 외인들이 다시 수급 움직임이 더해지고 있는 모습이었어요. 외인들은요, 지금 현재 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창구에서도 순매수 움직임이 지금 가격 구간에서 나타나고 있는데 저기 아래 하단을 보세요, 여러분들. 순매수, 수량 움직임이 점차적으로 오히려 더 강해지고 있죠. 세력들이 숨죽인 채로 지금 현재 이제 매집을 하고 있는 이제 움직임들이 캔들에서도 심리적인 움직임들이 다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저점 그리고 이 돌파 타점 잡아드리면서 결국에 이 파동을 이용해서 고점 구간에서 매도하실 수 있도록 이제 도와드릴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히든주.
제가 2026년 상반기를 책임질 이 히든주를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히든주 설명드리면서 100% 무료로 우리 여러분들 저와 같이 10만, 20만 채널까지 끝까지 함께하자라는 이유로 이 히든주를 공개해드리면서 계속 끌고 나갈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히든주를 마지막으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피앤에스로보틱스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제가 대응하실 수 있도록 지지 구간과 흐름도 이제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해하기 쉽도록. 그래서 그 가격 구간 꼭 참고하셔서 매매 전략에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고요. 히든주 끝까지 집중하시고 많은 분들 참여해서 성공 투자 하셔서 2026년도 푸근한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히든주를 공개하면서 지금 현재 말씀드린 이 종목, 현재 정부에서 728조 원 슈퍼 예산안을 발표한 부분이 있었죠. 그래서 국회 본회의 통과까지 내용들이 나와주고 있는 부분인 건데요. 이제 2026년 예산안이 이제 공개되면서 최근 정부가 강하게 밀어붙이고 있는 이 국가 기간망 강화와 에너지 인프라 관련 강화 내용들, 그리고 제조, 설비 관련해서 이제 투자 모멘텀 내용들까지 이제 더해지면서 이 글로벌 공급망을 두고도 전략적인 투자 내용들이 계속 더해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은 지금 현재 이 예산안 관련해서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정책주다라고도 한 차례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고요. 최근 구글이 AI 데이터 센터에 22조 원을 투자하겠다. 관련 내용도 이제 나와주면서 이 전력 프로젝트 인프라 관련해서 더 집중되고 있는 부분인 거거든요. 자, 그러면서 이 메타 또한 AI 데이터 센터에 3년간 880조 원을 투자하겠다. 그리고 이제 트럼프 대통령과 이 투자액을 공식한 내용들까지 지금 현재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구글, 메타, 그쵸? 마이크로소프트 등 지금 글로벌 기업들이 집중하고 있는 이 프로젝트, 그리고 추가적으로 정책적으로도 모멘텀을 받고 있는 이 종목이거든요. 이 종목은요, 지금 정책주 안에서도요, 지금 이전에 10조 원 넘게 내용을 추가적으로 발표한 부분도 있었죠. 그래서 현재 이미 예산안이 반영이 된 부분인 거고요. 그리고 실무 검토까지 이루어지면서 사업자의 선정 단계까지 왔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곧 수주 발표는 시간 문제다라고 말씀을 드려보면서 현재 수주 잔고 추이와 총액을 살펴보시면요. 지금 총액은 8,300억 원 이상 잡혀주고 있고 수주 잔고는 6,700억 원 수준으로 지금 현재 이제 잡혀주고 있는 모습인 건데, 지금 3분기 구간까지만 나왔지만 이 4분기 곧 나올 이 내용까지 합쳐준다면 7천억 원 이상의 수주잔고가 나타날 것이다. 네, 굉장히 집중되고 있는 종목이거든요. 자, 그러면서 차트 움직임 또한 지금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주도주의 구조로 이어지는 지금 현재 이제 종목인 거거든요. 장기 파동을 준비하는 패턴인 거고, 가파르게 파동을 그려나가면서 곧 이 상단을 돌파해주고 강한 대파동을 일으킬 수 있는 이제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 꼭 집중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네요. 그래서 확대해서 우리 여러분들과 이제 살펴보면은 최근 상단을 돌파하러 가는 이 삼각 수렴 움직임이 강해지면서 수급적으로 지금 현재 매집하기 시작했다. 엄청나게 수급력이 모아지고 있다라고 한 차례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고, 최근에는 이 자사주 관련해서 추가 매입 소식까지 더해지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그만큼 모멘텀에 확신이 있다라는 내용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종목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네, 큰 손들이 물량을 쌓아가면서 가격을 일부러 흔들지 않고 거의 급등 전에 어떤 평탄한 구간을 지금 현재 만들어가면서 삼각수렴에 매집 움직임이 더해지고 있는 부분이고, 자, 여기에서 지금 파동을 그려나가면요. 지금 이전에는 100% 이상의 상승 움직임 파동을 나타냈지만, 자, 여기에서 파동을 그려나가면 100%가 뭐예요? 여러분들 200%도 가능한 대파동을 이뤄낼 수 있는, 네, 지금 시그널 움직임이거든요. 저점은 차트를 조금 더 크게 볼까요? 저점은 계속 높여 나가고 있고, 결국에 이 전고점 신고가 구간까지 한 차례 더 매집 시그널 움직임이 나와주면서 바닥 구간에서는 지금 차트에 찍힌 이 노란 별과 파란 다이아 시그널 보이시나요? 이게 기관과 세력의 반복되는 지지 매물 확보 이제 패턴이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바닥 구간에서는 계속 매수하고 매집하고, 그쵸? 올라갈 때는 오히려 물량을 확보해 나가면서 쌓아가면서 조금씩 쌓아가면서 일부러 흔들기가 아니라 지금 추세적인 이 대파동 구간을 완벽하게 만들어가고 있는 움직임인 거예요. 그러니까 거래량이 한 차례 폭발해주고, 그쵸? 수렴 움직임을 나타내면서 또 한번 강하게 모아가죠. 자, 그러면서 또 재확대 구조를 반복해 나가면서 이전에 이 파동은요, 대파동 구간은 아니에요. 자, 본격적으로 대파동은 1차적으로 일단 나와주었어요. 그래서 대파동 구간 2차를 우리는 집중해야 된다라는 말씀과 함께 최근 저점 가격 구간에서 강한 매집 움직임을 더해가면서 삼각 수렴의 에너지를 현재 모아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지금 현재 수급적인 움직임을 우리 여러분들과 같이 확인을 해보시면 최근에 외국인이 다시 순매수 전환 움직임을 나타내고 있고 금융투자, 투신, 연기금까지 이전에 은행도 계속해서 사들였었던 구간이었어요. 자, 그러면서 지금 현재 어때요? 외국인 기관 모두 양매수 움직임이 더해지면서 투신하고 연기금까지 뒷받쳐준다. 자, 여러분들 이 종목은 무조건 매수하셔야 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파동이 시작하기 전 우리 여러분들 지금 이 수량 구간에서 매수 시작하시면서 비중을 확보해 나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JP 모건 서울, 모건 스탠리, 그쵸? 계속해서 창구에서도 여러분들 세력들이 움직여주고 있어요. 순매수 움직임이 지금 현재 강해지면서 지금 구간부터 무조건 꼭 매수 추천을 드리고 있는 이제 종목 중에 하나인 거고요. 지금 현재 이제 초대형 강한 파동은요, 일단 1차 파동만 나와준 상황이고요. 2차적으로 추가 파동이 강하게 나와주면 결국에 이 가격 구간 지금 물량들 모아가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물량들 모아가면서 이 파동을 준비하고 있는 부분인 건데요. 자, 이 종목이 궁금하고 돈 벌 기회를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010-9982-5723번으로 히든주라고 단 세 글자만 보내주시면 곧 발표될 자료와 추가적으로 종목에 대한 분석 영상뿐만이 아니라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포트폴리오를 완벽하게 제시해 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 종목에 대한 분석 영상도 따로 올려드릴 거거든요. 보내드릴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은 이 종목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여러분들 거짓으로 만들어낸 게 아니에요. 제가 실제로 지금 차트 보여드리면서 수급 체크해드리고 있는 부분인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종목은 차트를 열고 일부러 설명드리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 월봉도 같이 보실까요? 이전에 이 고점 가격 구간에서 지금 현재 강한 지지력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는 이제 모습을 지금 띄고 있거든요. 자, 그러면서 지지 체크하면서 단기적으로 눌리고 다시 이 상단에서 계속해서 여러분들 하단에서는요, 강한 수급적인 매수 시그널 강하게 나와주면서 물량 확보해 가면서 상단의 이 비중까지 지금 현재 모아가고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지금 단기적인 박스권 움직임을 나타내면서 삼각수렴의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기도 했었는데요. 지금 재폭발의 2차 추가적인 이 파동을 두고 엄청나게 지금 이 월봉인데 장대 양봉 이 힘을 보세요. 여러분들 추가적으로 파동이 시작되면 강한 장대 양봉 움직임이 이제 나와줄 건데 고점을 찍고 내려오는 지금 패턴이 아니라 다시 고점을 뚫기 위한 힘을 모으고 있는 구간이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종목은 한 차례 강한 눌림목 이후에 파동을 시작하면서, 그쵸? 윗꼬리 움직임이 나타났지만 결국에 먹어주고 고점을 이루고 조정폭이 깊어지는 이제 부분이었지만 이전에 강한 장악형 캔들 움직임으로 수급력이 모아졌었던 가격 구간 중심으로 저점을 확인하면서 또 한 번의 세력들이 이 평단을 또 모아갑니다. 네, 물량들을 모아가요. 그리고 나서 단기적으로 고점 돌파 시도 나타내면서 주가를 바로 올려주지 않죠. 왜냐? 더 매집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삼각수렴의 움직임 계속해서 반복해 나가면서 결국엔 돌파하는 강한 시세 분출이 터져줄 거거든요. 이 시세가 터져주기 전에 우리는 잡아야 되는 부분인 거고요. 여러분들 이 종목 꼭 놓치지 마시고 함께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다음에 이 히든주의 폭발적인 이 파동을 두고 또 한번 인사드린 날이 올 거예요. 그래서 후회하지 마시고 우리 여러분들 2025년 한 해도 잘 마무리하시고요. 2026년에도 성공 투자로 이끌 수 있는 포트폴리오를 제가 완성시켜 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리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